이곳은 공도에 있는 파라만잔인데 어, 여기는 커피 자체도 조금 저렴한데 행사도 하네요. 만잔데이라고 매월 첫째 월요일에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고 이 층으로 되어 있는 대형 카페입니다. 여기는 주문을 키오스크로 해야 돼요. 메뉴도 많고 엄청 저렴합니다. 이렇게 테이크아웃해서 커피를 사왔는데 큰 사이즈는 일 리터짜리거든요. 이 작은 사이즈가 기본 사이즈인데 작아 보여도 절대 작지 않다는 거. 여기 금액대 괜찮아요. 이렇게 뭐 그냥 사이즈는 이천오백 원, 요거 일 리터는 사천 원인데 테이크아웃만 일 리터 가능하더라고요.